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. 일단은 치킨이 있습니다. 오늘의 치킨은 굽네치킨 핫 갈비천왕, 핫갈비천왕인데 이거 예전에 먹어본 것 같아요. 그렇게 막 맵지 않아. 이거 제가 매운 건가? 자, 일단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맵다 이거. 그렇게 막 맵지 않아. 근데 맛있게 매워요. 와, 진짜 맛있게 매워요. 전혀 막 부담스러운 매움이 아니라, 와, 이거 진짜 하나도 안 맵다. 엄청 매우려고 약간 노력한 흔적은 보이는데 진짜 하나도 안 매운데요? 나름 핫 갈비천왕이라는 그 핫의 그 어떤 그 명예를 지키고자 노력한 점은 좀 보이는데 전혀 맵지가 않으니 내가 이겼다, 그죠? 내가 이겼어요, 여러분. 아, 흰 옷인데 치킨 조각이 떨어졌어. <laughs> 짜증나. 아, 네가 이겼어. 맛있다. 아, 진짜 밥이랑 먹으면 맛있겠다. 저는 근데 약간 매운 거를 되게 좀 잘 먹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약간 날 때부터 매운 거를 되게 잘 먹고 그 혀에 약간 통증을 못 느낀다? 약간 이런 느낌. 그런 사람들 주위에 한 번씩 보셨죠? 그게 또 가양동에선 그게 나였다.
물어본 사람.
맛있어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니에요. 입 벌리면 치킨 들어가느라고 나올 자리가 없어요.
안 매우시면 소스 뿌려 드세요.
소스도 맵나? 아, 뭐 저야 뭐 안 매우니까 뭐. 한번 볼까요? 아, 진짜 하나도 안 매워. 진짜 이건 매운 게 아니지, 이건. 이건 그냥 약간 습습한 맛? 약간 습습한 맛? 소스를 좀 뿌려 먹어보겠습니다.
습습한 거 치고 윤을 못 드시는데요.
아, 소스 맛있네. 달콤하네. 달달하네.
선바님 닭다리 드실 때 오돌뼈 안 드시네요.
달달하네.
우와.
달달하네요. 달달해. Sweet. 진짜 달다.
윤을 드세요 용사요.
저 눈은 왜 이렇게 슬픈 일이 많아가지고. 아, 제가 티 안 날라 그랬는데 <laughs> 제가 남몰래 슬픈 사연을 좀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아, 울지 마, 선우야. 방송해야지. 그래, 그래. 오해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이거 저거 소스가 문제인가? 갑자기 약간 <laughs> 따블이 됐는데? 아니. 아, 뭐가. <coughs> 이거 그리고 그거 알죠? 매운 음식 먹을 때 바닥에 있는 애들이 약간 그 소스에 절여져가지고 그 어떤 짜고 그 맵기의 강도가 좀 강해지는 그런 느낌.
통스러워 보여요.
아, 맛있어. 아, 맛있다. 근데 진짜 이 굽네는 살이 굉장히 담백하고 약간 호불호 갈리는 스타일이야. 뻑뻑살. 저는 근데 뻑뻑살 되게 좋아하거든요. 되게 뻑뻑해. 소스 하나씩 뿌려 먹으면 귀찮으니까
소스에 치밥 해주세요. 맛있겠다.
그냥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뿌려 놓겠습니다. 아, 매운 거 먹으니까 약간 스트레스 풀린다. 저 이제 점점 진심으로 매운 걸 약간 잘 먹는 것 같아요.
뻑뻑살은 닭이 뻑뻑하고 울어서 그래요.
네? 그게 무슨 소리예요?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? 닭이 왜 뻑뻑하고 울어요? <laughs> 갱스터 치킨인가?
아, 와, 아, 개매워. 아,
너무 이쁘다. 어디 거예요?
와, 아, 와. 와, 이거 장난 아니다, 소스. 굽네 핫 왕중왕 소스. 아, 소스 맛있네. 달콤하네. 달달하네, 달달하네.
선바님 닭다리 드실 때 하나도 스타 안 매워요. 스타.
아, 근데 진짜 안 매워요. 진짜 하나도 안 매워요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소리 지른 것도 누가 갑자기 내 허벅지를 꼬집었어. 누가. 누구야?
선바님 매워서 화났어요.
아, 하나도 안 매워. 진짜 하나도 안 매워. 달콤해요, 되게. 아, 좀 더 맵게 만드셔야겠어요.
그건 네 생각이고.
아, 굽네치킨 관계자분들, 아, 진짜 하나도 안 맵거든요? 이거 조금 더 맵게 만드셔야겠어요. 이래가지고는 핫치킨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
스스로
진짜로 이거에 딱 3배만 맵게 만들어주세요. 저는 안 시켜먹을게. 자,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먹다 보니까 진짜 금방이네. 아, 이거 너무 아깝다. 응? 너무 금방 먹어가지고. 다들 그런 날 있잖아요. 내가 가슴속에 품어둔 슬픔, 내가 참아야지 하고 넘겼던 그 어떤 순간들, 그게 갑자기 떠올랐을 때 그런 느낌.
선바님 매우.
아, 지금 내가 그래요. 아, 그때 너 왜 그랬니 나한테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또 개인사를 또 먹방하다 갑자기 이게 떠오를 게 뭐람. 아, 여러분 거기 계세요? 아, 눈물이 앞을 가려가지고. 아, 나 여러분들을 보질 못하겠네. 거기 계세요? 아, 저는 진짜 너무 살맛나요 지금. 아, 진짜 맛있고 너무 행복하다. 어떻게 이렇게 안 맵냐? 이거 핫치킨 아닌 것 같아. 아, 이거 스위트치킨이잖아. 아, 이거 너무 sweet하잖아. 아, 진짜 뭐야 이거 솜사탕인가? 아, 아. 아, 진짜 이거 하나도 안 매워요, 여러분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있죠? 이걸로 시작하시면 되겠네. 입문이다, 입문 이거. 아, 벌써 다 먹었어. 아, 너무, 너무 아쉽다.
울지마 바보야.
나 정말 괜찮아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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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맛있는 치킨은 처음 먹어봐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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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정신 놓은 듯.
와, 치킨의 레볼루션. 진짜 어떻게 이렇게 달콤한 치킨을 만들었지?
애쓴다.
와, 나 입술 왜 저래? <laughs> 입술이 죽었는데?
여기서 S 성향이.
죽음의 색인데?
선바님, 불닭볶음면이 백매움이면 그건 몇 매움이에요?
아, 불닭볶음면이 무슨 백매움이에요. 불닭볶음면 7 달콤이지.
아유오케이. 물음표.
이거는 30만 달콤이에요. 30만 달콤. 하나도 안 매워. 약간 그거 팬이에요. 비 알죠? 비. 다시 올라선 무대 조명이 날 비추면 내 귓가에 둔두둔두둔. 아, 제가 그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10년 동안 제가 레이니즘의 달인 김선바 선생이거든요. 제가.